반갑습니다. 77입니다. 오늘도 아침에 일찍 현장에 갔다 왔습니다. 이제 기초 콘크리트를 치기 위한 작업을 하는데, 이번 주택 도면도 기초 바닥에 단열재를 넣게 돼 있어요. 근데 그 단열재 넣는 위치에 대해서 물론 기초 바닥에 넣어도 그게 뭐 크게 잘못됐다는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기초판 전체가 열 용량을 갖고 열을 축적했다가 다시 열을 뱉어놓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최하층 1층 바닥에서 난방을 할 때 그 난방열이 기초적으로 열이 점점 축적이 되니까 열이 금방 순발력 있게 이 방바닥 쪽으로 올라오지는 못할 겁니다. 많은 그 시공하시는 분들이나 또 설계하시는 분들이 이 최하층 바닥의 단열재 위치 이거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통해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이 바닥 난방에서 단열재 설치는 어떻게 하냐, 이 기준이 나와 있는 그 조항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국토교통부 고시 녹색 건축물 조성 지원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녹색 건축물 조성 지원법. 거기 시행규칙 제7조에 따르면은 그 시행규칙 7조가 뭐냐면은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에 관한 그 기준이 나와 있어요. 그 기준. 그 기준 제6조 3항이 바로 바닥 난방에서 단열재의 설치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도 보시듯이 바닥 난방 부위에 설치되는 단열재는 바닥 난방의 열이 슬래브 하부, 그 바닥 슬래브 하부로 손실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온수 배관, 온수 코일 있죠. 바닥을 대표주는 온수 코일, 요즘에 엑셀 코일로 많이 하는데, 또는 전기 난방의 경우는 전기 그 발열선, 그 온수 코일이나 전기 발열선 그 밑에 부분과 슬라브 사이, 이 글로 쓰면은 여러분들이 읽어도 잘 감이 안 와요. 도대체 이 눈으로 보는 시각적인 게 중요합니다. 일단 보세요. 그래서 그 발열선이나 난방 코일, 온수 배관과 그 슬라브 사이에 설치하도록 돼 있다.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열 저항의 합계. 그러니까 우리가 표를 보면은 여기 표가 있는데 지역별 건축물 부위의 열 관류율 표라는 게 있어요. 그렇죠? 지역별 건축물 부위의 열 관류율 이 표가 있는데, 이 표도 해마다 이제 좀 점점 강화가 돼서 커졌는데, 거기에 뭐 이제 지역, 그러니까 중부 1지역, 2지역, 뭐 남부 지역, 제주도 이렇게 나누고, 이 세로축에 보면은 건물의 부위가 나오죠. 거실의 외벽이냐, 최상층에 있는 거실이냐, 또 뭐 창 및 문이냐, 뭐 이런 게 쭉 나와요, 부위. 근데 이제 외벽 기준이나 바닥을 볼 것 같으면 거기에 중부 1지역 보면은 열 관류율이 나오는데, 여기서 지금 건축물 에너지 절약 설계에 관한 기준에서는 뭐라 그랬냐면은 바닥 설치되는 그 구성 재료의 열 저항의 합계는, 근데 열 저항은 뭐냐면은 열 관류율의 역수입니다. 역수예요. 그러니까 이를 그 열 관류율 값으로 나눠주면은 열 저항 값이 돼요. 그러니까 열 관류율은 이 숫자가 작을수록 굉장히 열 관류가 잘 안 되는 단열 성능이 있는 거고, 열 저항 값은 그 숫자가 크면 클수록 열을 막아주는, 저항하는, 단열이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. 그래서 숫자를 제가 환산해 보면은 이런 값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중부 1지역에 최하층 거실에 있는 바닥인데, 그것도 뭐 직접 외기에 면하냐 간접 외기에 면하냐 이런데, 예를 들어서 뭐 간접 외기에 면한다 그럼 바닥 난방을 하는 경우에 0.21 와트 per 미터 제곱 K 이런 단위인데, 하여튼 열 관류율 값이 0.21이라면은 그 열 저항 값은 R 값이죠. Resistance R 값인데 4.762 이 값을 가져요. 그 중에서 그 값에 한 60% 만족하면 된다. 그러면 4.762의 60%는 2.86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 저항값만 가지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별표 1에 제시된 별표 1이라는 게 요거죠. 지역별 건축물 열 관류율 이 값 거기에 60% 이상이 돼야 된다. 그런데 그 또 단서 조항이 있으니까 이 기초판 매트 기초 밑에다 깔아도 되는 또 근거는 거기 나와요. 다만 단열재를 그 기초 슬라브 밑바닥에 깔아도 되는 그 근거가 여기 또 나옵니다. 다만 하고 욕실 부위 및 현관, 욕실 및 현관 부위와 그 다음에 슬래브의 축열을 직접 이용하는 그런 경우, 슬래브의 축열을 직접 이용하는 심야 전기 이용 온돌, 이런 것들은 꼭 뭐예요? 그 열선, 코일, 난방 코일과 슬래브 그 사이에다가 단열재를 넣지 않아도 된다. 근데 이런 경우는 한국전력의 심야 전력 이용 기기 승인을 받은 것에 한해서, 그런 경우에 단열재 위치가 꼭 뭐예요? 난방 코일, 전열선, 그 다음에 슬래브 그 사이에 위치하지 않아도 된다 이겁니다. 이제 그림에서 보듯이 제가 이제 freehand로 그렸는데 그 노란색이 뭡니까? 노란색이 단열재예요. 맨 위에 난방 코일이죠. 난방 호스, 엑셀 파이프를 주로 쓰는데 그거를 쭉 배치를 하고 거기에 뭐예요? 우리가 방통 몰탈이라고 하는데 미장, 방바닥 미장을 다 했죠. 그러면 그 방바닥 미장 두께는 대략 얼마가 돼요? 한 4cm, 5cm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그 난방 엑셀 호스가 뭐 보통 15mm, 뭐 12mm도 쓰고 그런데 그 코일이 지나가고 나면 코일 위에 대략 한 2cm 정도 이렇게 내외로 덮인다 보시면 돼요. 이게 조금만 더 두껍게 덮이면은 이 난방열이 굉장히 좀 더디게 올라오고 순발력이 떨어진다 그럴까? 네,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이게 두껍게 덮이면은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그림에서 보듯이 맨 위에가 그 난방 코일이 깔리고 거기에 연두색으로 지금 몰타를 이렇게 쳤죠. 그래서 이쪽에 있는 지금 그림이 그 코일 깔은 그 바로 밑에 노란색 단열재를 집어넣은 게 건축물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합당한 겁니다. 그 다음에 그 옆에는 뭡니까? 그 그림은 엑셀 코일을 깔고 그게 뭐예요? 기초 뭐 슬래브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. 이 붉은색으로 콘크리트 판. 그 콘크리트 판 밑에다 단열재를 깔고 그 단열재 밑엔 뭐예요? 땅이죠. 흙, 지반. 네, 그렇게 했어요. 그 B 같은 그림 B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그 건축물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 거기에 따른 단서 조항이 있죠. 슬래브 축열을 직접 이용하는 그런 경우, 슬래브에 축열을 했다가 그 열을 사용하는 경우는 B처럼 해도 되지만은 보통은 A가 맞다. A. 그래서 슬래브 열, 난방 코일 또는 전력, 발열선 그 바로 밑에 단열재를 깔아주는 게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나온 그 사항입니다. 왜냐하면 그게 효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래요. 순발력도 좋고. 물론 그림 B처럼 한다고 해서 열이 어디로 크게 뭐 도망가진 않아. 이론적으로는 다 같은데 B 같은 그림 B 같은 경우는 그 붉은색으로 해놨죠. 그 콘크리트, 그 기초판이나 슬래브에 전부 열이 축열이 되죠. 일단은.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다. 어쨌든 국토교통부에서 그 만든 건축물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는 그 제6조 3항에는 명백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바닥 난방에서 단열재 위치는 어디다 해야 된다. 그겁니다. 이 바닥 부분 단열재 설치 위치 기준을 맞춰줘야 되는 그 이유는 당연히 그 단열 효율이 높아지지만은 이 에너지 절약 계획 설계 검토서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걸 제출하게 되는데 이 에너지 절약 설계의 의무사항, 건축 부분의 의무사항을 보면은 제3항에 있죠. 요 6조 3항의 기준을 맞춰줬냐, 단열재 설치 위치 기준을 맞춰줬냐 안 맞춰줬냐, 요거를 체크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에너지 절약 설계 검토서에 요 사항이 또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아두시고, 그 밑에 지금 잘려나갔는데 이제 건축 부분의 의무사항이 있고, 그 밑에 뭐 기계 부분의 의무사항, 또 그 밑에 전기 부분의 의무사항들이 있어요. 그것들은 중요한 에너지 절약 요소들이 의무사항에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권장사항이 건축 부분, 기계 부분, 전기 부분, 또 신재생 에너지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자주 보기 때문에 이 기준 이걸 자주 보기 때문에 가죽으로 책 껍데기를 이렇게 씌워놨는데 이겁니다. 이게 건축물의 에너지 기준이에요. 국토교통부 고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에 전체 나와 있는 게 뭐냐 그러면, 자, 이제 총칙 맨 앞에는 목적이 나와요. 에너지 절약 설계를 왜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열손실 방지에 대한 거, 그 다음에 에너지 절약 계획서 제출하는 거, 그 다음에 각각의 이제 여기에서 말하는 게 하나의 법규니까 용어 해설이 나오고, 제2장에는 에너지 절약 설계에 관한 기준이 나오는데, 그게 건축 부분의 기준, 전기 부분의 기준, 기계 설비 부분의 기준하고 또 신재생 에너지 부분으로 나눠서, 자, 건축 부분에서는 또 각각의 또 의무사항이 있고 권장사항이 있고 그래요. 건축 부분에서는 단열재는 어떻게 해야 된다. 그 다음에 건물의 기밀도는 어떻게 해야 되고 환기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쭉 나와요. 그 다음에 이 전기적인 건 어때요? 뭐 이 에너지 절약에 관한, 전기에 관한 효율성이 높은 뭐 콘덴서를 사용한 뭘 쓴다 뭐 해서 전기 부분에도 또 자세히 나오고, 그 다음에 설비 부분에는 보일러는 어떤 걸 써야 되고 뭐 환기장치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런 세세한 것들이 나옵니다. 제가 언제 시간이 될 때 요 건축물 에너지 절약 설계에 관한 건축 부분, 전기 부분, 설비 부분, 또 신재생 에너지 부분에 대한 의무조항과 권장사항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게요. 그 밖에 제3장에는 뭐 에너지 절약 설계 그 계획서를 작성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고, 그런 저런 것들을 에너지 절약 기준을 잘 했을 때는 건축물에 대해서 적용을 완화해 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녹색 건축물 등급, 그 높은 등급을 받고 이랬을 때는 용적률을 좀 많이 주고, 높이 제한을 좀 완화해 주고 이런 조항들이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건축물의 에너지 소비 총량제 이런 게 있어요. 연간 이 건물은 에너지 소비 총량을 이렇게 기준을 정해놓고, 말하자면 자동차도 1리터로 몇 킬로를 가냐 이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건축물도 이 연간 에너지 소비 이 양을 정해서 등급을 매긴다 이겁니다.
어쨌든 건축물에서 에너지 절약을 많이 하면은 지구 환경도 보호하는 그런 개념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바닥 난방을 할 때 단열재의 위치, 그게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나와 있다. 정확하게 그거 알아두시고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